본 화면에 인물을 찾으시오. 그래서 아직 우리 여기 물을 못 뺐기 때문에 좀만 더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래, 여기 밑에 안 내려가 봤잖아 우리가. 정권 심판! 어? 키가 작아서 안 맞네? 아, 근데 이 망토 때문에 이 무예가 보이질 않는다, 야. 감기병 그냥 입겠습니다. 그래, 이게 몸이 잘 보여. 이게 왜 또 길이야? 아이씨. 아, 망했다. 길이 아니었네. 내려가는 길도 있고 서재로 들어가는 길도 있고. 일단 여기 더 둘러봅시다. 이럴 줄 알았어, 너 이놈 새끼. 심판! 따닥! 따닥! 훨씬 다이나믹해. 오! 영존세! 아이템을 보여준다고? 당할 수 없지. 내려와! 어디야? 아무도 없네? 그러면 또 섭섭한데. 석판으로 잔뜩 글을 써놨네, 이거. 야, 내 문서를 이렇게 하려면 여기 사람들은 얼마나 그 헬스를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도서관장이 막 안 되겠어. 너희들 오늘 황금서 1장 1절부터 정독하고 와. 도서실에서 정독하고 와. 예? 그것만은 제발. 정권 심판! 이거 뭔데 이거 힌트인가? 저쪽으로 건너가라는 힌트? 여긴가 여기? 그러네, 여기 아이템 안 먹었네. 뇌룡 표식의 탈리스만. 문 열어! 요런 탐험만으로도 한 30불 어치는 한다고 할 수 있어, 솔직히. 아직 50불의 가치. 난 나머지 20불을 스토리라고 보는데. 보스? 보스는 사실 주고받기야. 개발자는 나에게 스트레스를 줬으니 그냥 서로 쌍방 합의하는 거지. <laughs> 쌍방 합의. 아, 또 나오셨네. 빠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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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박. 아, 아까 그 뭐야, 무녀들에게 명복을 빈다고 했었나? 아까 그거? 여기 이제 무녀들이 잔뜩 장아찌로 돼 있네, 여기. 이제 이 더러운 비밀이 밝혀지는 곳인가 보다, 야. 오, 이거 항아리에서 기어나온다, 야. 오, 빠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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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박 빠박. 오, 아, 씨. 이제 경직이 잘 안 온다의 의미를 아주 잘 알겠어. 경직이 오긴 오는데 도움이 안 되는 거였어.
오이씨, 말도 안 돼, 딜. 아이, 너무 불길한데, 저 혼자 떡하니. 어서 와. 빨리 와. 아무 생각 없이 와. 바닥에 뭐 뻘건 거 들끓는다, 야. 뛰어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니, 뭔가 했는데 화살이 박힌 거였구나. 얘는 좀 등치가 더 크네? 축복의 눈동자막. 잠시 축복의 빛을 부여한다. 남자는 큰 문으로 다니. 아하. 뭐야? 또 이 성을 빠져나가는 거야? 아니, 난 여기 성을 해결해야 된다니까. 여긴 나중에 가겠습니다. 정권 심판! 여긴 또 뭐야? 오! 찾았다! 오른팔을 이곳에 버린다. 오른팔 찾았다. 보관고 십자에 남긴 편지. 그러네. 멧돼지 잡기 전에 여기를 더 돌아다니고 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이거 저 다리 타고 이렇게 해서 일로 오는 게 루트인데 나 거꾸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편지 읽읍시다. 노병 안스바흐가 남긴 편지. 성의 사람들은 그림자 나무로 통하는 교구를 수몰시켜 봉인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가는 길은 여기에 없습니다. 어쩌면 이 성에는 다른 입구가 있는 것이 아닐지요. 으아! 저 정상 루트 저 아래층부터 이렇게 와보고 싶었는데 맨 아래층부터 더 샅샅이 뒤져봐야겠다. 일단 여기 다니고. 아래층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비밀의식의 두루마리. 그림자에 숨겨진 탑이 있다는 신의 문 비밀의식에 기록되어 있으나 일부밖에 읽을 수 없다. 신의 귀환은 왕의 인도로 이루어지며 왕의 영혼에는 영매가 필요하다고 한다. 오호. 아이씨. Dueling Shield. 관통무기와 방패를 조합한 무기. 황금나무에 바치는 싸움인 공투를 위한 무구. 예. 싸움을 이제 뭔가 제사처럼 바치는 그런 거구나. 가슴이 뜨거워진다. 정권 심판! 내 정권엔 심판이 들어있다. 이야! <laughs> 역시 일격필살에 로망이 담겨져 있어야 기술을 쓸 맛이 나지. 일격 필살! 빠박! 빠박! 발등을 타고, 어머! 등에 여드름이나 있어. 이 서고도 그냥 서고일 뿐이네. 아니, 물 빼려면은 그때 여기서 이쪽을 봤을 때였는데, 그렇지, 여기서 이쪽을 봤을 때 여기였는데, 여기를 가야 되는데 여기거든? 그럼 여기 정문 광장에서 계속 가야 되나? 우리 그때 하마 잡고 뭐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그런 일이 일어날 리 없어. 우리는 버려지지 않았어. 메스메르님은 마리카님의 아들. 버려질 리 없어. 마리카가 자식이 진짜 많아.
자식, 자식들.
<laughs> 내 이놈! 꺼져. 씨. 또 시작됐다 이놈들. 근딜 활듀오. 어! 아씨! 괜찮아. 이렇게 하면 새로운 게임이 될 수 있어. 2회차! 난이도가 급속도로 낮아졌다. <laughs> 성능 비기야! 이씨.
예쁜 말.
아니 어떻게 <laughs> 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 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왕의 수여 탈리스만. 첫 엘데의 왕 고드프리가 물방울을 받는 모습을 본뜬 탈리스만. 오, 황금나무의 왕은 대지에 우뚝 선다. 이거 봐, 한 방에 넘어지는데 아까는 안 넘어졌단 말이야? 이건 그냥 첫 타에 그냥 빵 넘어져 주잖아, 깔끔하게. 얼마나 좋아? 이런 방식을 새로 찾아오셨네. 물을 빼고 나서 가는 건가? 아니면 찰랑찰랑이는 걸 밟고 다니는 건가? 헉! 근데 오르락 내리락 엄청 시킨다, 헷갈리게. 어, 그림이다. 용의 경지. 뿔인간의 협력자로 소환된다.
심해기사 레다의 협력자로 소환된다. 뭐야 이거? 둘 중 하나 골라야 돼? DLC도 다회차처럼 해야 되는. 네, 두 개 다 보고 싶으면 엘데의 짐승을 한 번 더 잡아야 돼. 뿔인간이 노란색이고, 뿔인간은 복수를 하고 싶어 했잖아? 메스메르한테. 둘 다 미켈라 편이긴 한데, 뿔인간은 미켈라가 아무리 그렇게 되게 자기 신체를 버리면서 신을 막 이렇게 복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미켈라가 지금. 그래도 메스메르는 용서할 수 없다고 뿔인간이 그래. 근데 이 반대편의 입장은 애매하네? 뭐지? 근데 스토리 자체는 뿔인간의 복수 이야기를 보고 싶긴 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복수라는 게 워낙 매력적이니까. 복수를 돕겠습니다, 일단.
Worthy Hornservant, I will dispose of you before your thirst for revenge beckons our undoing. I can no longer trust your word.
In the end, I knew this day would come. The nature of your kind, I am certain, will always show itself. Given time, interfere not with my business. Zealot, what could your purpose possibly be? I do not recommend begging for help.
어?
We be taken in by the price of a Hornsert.
<clears throat> 도와줬더니 뭐라 하는데?
Foolish, but hardly unexpected. Man is a animal, for better or worse.
너 질 것 같아서 그랬는데? 너 기술도 못 쓰고 개처맞길래.
You have bested me, a single betrayal, enough to turn the tides. Unfortunately, but I will leave you be. For now.
Do not interfere. This is my revenge.
도와줘도, 아, 노딱!
예쁜 말.
도와줘도 뭐라 그러네? 응? 레다 또 없어졌어, 이제. 기억이 잘 안 나. 다시 가봐. 그래, 아이씨, 대놓고 여기 있네. 가자! 후문 개방! 오, 소울류 특유의 컷신. 오.
근데 한두 마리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이거 봐. 더 있다. 그래, 여기 여기. 뭐야? 아, 왜요? 아씨. 저번에 얘기한 그거다. Let me introduce myself 이후에 이제 폭탄 폭파하는 애들한테 둘러싸여서 또 싸워야 되고 막 그래야 된다고. <laughs> 아, 예상을 빗나가질 않으시네. 죽은 얼굴 투구. 고독에 좀먹힌 노인은 메스메르의 불의 영성에 주목을 했고 이를 소생술에 이용하고자 했다. 하지만 혼 없이 움직이는 시체들이 와고를 치유하지는 않았다. 가시공 메스메르의 직속인 불의 기사들의 성인, 메스메르 군의 상징인 문장에는 황금고리와 함께 성인의 불이 그려져 있다. 아, 여긴 또 뭐고 이 위엔 또 뭐야? 아직 아니, 이 성을 기점으로 출구가 몇 개야? <laughs> 여기로 나가는 거구나. 요렇게 잠겨있다. 아, 잠겨있다면 열쇠가 있어야 되는 거구나. 저 열쇠 뭐지? 근데 이런 건 너무 집착하면 안 좋은 게 그냥 스토리상 막혀있는 걸 수도 있어. 막 어떤 캐릭터 막 이런 거를 안 해가지고 막혀있다던가. 너무 여기서 악착같이 뒤져봤자 어차피 안 나와. 나올 때까지 하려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돼. 조심스럽게 용기 내볼래요? 응?
Now, now, Freya. Don't let it rile you up.
프레이야 걔잖아, 싸우는 애. 이게 원래 루트가 맞나 본데? 여기 뭐 다른 길이 없는데 이렇게 둘러봐도? 어이가 없네.
Ever make sense of
칼이구나. 오, 찌르기네. 전회, 불의 창. 아유, 쟤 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NPC가 말 걸어달라고 저렇게 꿍얼꿍얼거리는데 이걸 외면한다고?
Will I ever make
Sense of this jumble.
여기 루트가 있구나. 뭐야, 마리카 석상이 왜 여기 있어? 에? 아, 뭐야, 태엽을 돌려서 이 길을 만들어내는 건가? 나는 컨텐츠를 도대체 어떻게 헤쳐먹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런가 봐요. 길 만들어 뱅뱅 돌려서 이렇게 톡톡톡 떨어져 계단처럼 떨어져 내려오는 건데 내가 기어를 못 찾았나 봐. 이게 뭐야? 이 말도 안 되는 루트로 왔어. 1층에서 돌리고 위로 올라가서 확인하고 막 이런 식인가? 못 올라가는 사다리를 만들어놨어. 아, 이거 돌려가지고 이 대가리 타고 일로 가라고? 아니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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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게 아닐 텐데 분명히. 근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거 돌리면서 해야 된다고. 이거 어디서 돌리는 거야? 아이, 돌아버리겠네. 그냥 뛰어볼까? 아, 내 룬 어디 갔어? 여기서 죽었잖아. 아, 저 위에 있네. <laughs> 아, 위로 올라갔어. 아니, 안 되나 본데? 이거 뭐 막혀있는 것 같아. 막아둔 것 같아. 이럴 줄 알고 나 같은 사람을 엿먹이기 위해서 막아놨어! 이!
자식들.
막아놨어! 막아놨어. <laughs> 결계가 확실해. 이 정권의 심판을 담는다. 정권 심판! <laughs> 현자 붙이지 말라고. 오오, 현자는 안 돼. 어떻게 하면 이게 작동을 할까? 정권으로 심판을! 정권 심판! 누가 힐해.
예쁜 말.
찾았다. 근데 여기 더 올라가는 길 있지 않았었어? 우리 중간에 그냥 왔잖아.
Ever make sense of this jumble?
아, 놓칠 뻔했네. 이게 더 중요했네. 씨. 여기를 못 찾고. 아, 근데 왜? <laughs> 아니, 여기 왜 설계가 막 아무렇게나 막 갈 수 있게 만들어놨어. 순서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Oh, I'm afraid I'm busy. A curse upon my lack of foresight. I should have asked Ansbach to impart his knowledge when I had the chance.
안스바의 가르침? 모그 섬기던 사람? 여기 있던 애? 할아버지? 할아버지 가셨는데? 근처에 있는데 내가 지나쳤다고? 내가 3번이나 보고 지나쳤다고?
두 눈으로? 그럼 못 본 거지. 무슨 소리야. 아이, 세 번이나 아이, 못 본 거지. 안스바? 안스바 색.
예쁜 말.
아, 이제 노딱 받아. 아유, 안스바? 안스바. 아니, NPC가 이렇게 몹들 사이에 있을 리 없잖아. <laughs> 이 사다리구나. <laughs> 아, 투명벽으로 막혀있는 사다리 결계가 이거였어. 아이씨, 이거 들어올리겠다고. 정권의 심판을 담는다. 정권 심판! 잉스바? 잉스바? 이씨, 진짜 이걸 어떻게 찾아?
이쁜 말.
이거. 아니, 뭐 숨은 그림 찾기야? 숨은 그림 찾기. 본 화면에 인물을 찾으시오. 책을 음독을 하던가, 하면서 고민이라도 하던가. 아이씨, 말도 안 돼 진짜. 세 번 아니야?
It's been some time.
나 이 방 한 번밖에 안 들어왔어.
After unburdening my soul to you, I had hoped to make a fresh start, but there was one thought I could not dislodge from my mind.
지나치기만 했지. 저기 문 앞에만. 신경 쓰이는 게 있다.
After Lord Mohg's slaying at his dynastic palace, it appears his body has been absconded and taken straight to kind Miquella.
아! 모그의 사체가 옮겨졌다.
Surely you recall that.
미켈라에게 옮겨진 것 같다. 어?
What could they possibly have in mind for the implication?
비밀의식의 두루마리, 프레이야의 상황. 아, 이거? 모그 부활시키는 건가? 이거 언제 얻었냐고? 오늘 얻었는데 어디서 얻었지? <laughs>
Well, what's this?
오, 이것은
Yes, I should have known. Lord Mohg to gain entrance to the Land of Shadow were not enough.
그림자의 땅에 도달하는 것도 모자라
He plans to use his corpse as the vessel of his king consort.
사체마저도 왕의 매개체로 삼으려 하다니. 오,
He has forsaken Lord Mohg's soul. He desires only his empty shell.
미켈라가 모그의 몸뚱아리가 필요했구나.
Beggars belief. I'm afraid Tender Miquella fails to grasp the humiliation implied by this act. One thing is certain, my dear lord deserved better.
미켈라 the Kind 라고 부르거든 얘는. 약간 호처럼 친절 미켈라 선생 뭐 이런 거야. 프레이야의 상황을 전한다.
Freya, by the gods, righteous tarnished, could you please give this?
이걸 프레이야에게 전하더라.
Thanks to you, she too will have the answer she requires.
그녀의 의문에도 답이 나왔다. 나 덕분에.
Yes. I can see her barreling into the fray right now.
프레이야에게 쓴 편지. 종이가 접혀져 있어서 읽을 수 없다. 펼치면 되잖아.
뭐 잠금장치세요? 저 핑계? 종이학처럼 접어놨나? 편지를 준다.
From Sir Ansbach. To me, of course. As the Festival of War concluded, General Radahn's soul met an honorable end, but kindly Miquella wishes to revive it, which is fine by me.
라단의 영혼을 다시 불러들인다고?
I know it would pain old Jerren, but war has always suited General Radahn best, and certainly far more than any honorable death. Endless war to invigorate the soul, as befits General Radahn, the Great Lion. Give my regards to Honorable Ansbach. Tell him, if we should meet in battle, to face your bow would be fine enough, but to face your blade would be an honor.
황금사자 방패. 장군 라단 직속군의 여명기에 특히 용감한 자에게만 주어졌다 한다. 사자 소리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영감님한테 고맙다고 전해달래잖아. 이씨, 지가 직접 하지 않고.
예쁜 말.
가셨어.